유형 9번. 얘들아, 유형 9번에 봐봐. 너네 그걸 알아야 돼. A의 로그 B의 C가 C의 로그 B의 A랑 같다라는 성질이 있어. 로그 성질 중에. 그러면 여기 2의 로그 X, 여기 밑이 10이겠지? 그 다음 X의 로그 2, 두 개는 같은 거야. 자, 그러면 어떤 걸로 표현을 할까요? 라고 한다면 밑이 숫자인 게 좋아요. 알겠죠? 그리고 둘 중에 뭘로 표현하자? 그렇지, 요걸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같은 거 두 개를 곱했다 이런 뜻인 거니까, 자, y는 마이너스 있고 2의 로그 x의 제곱이라고 쓸 거고요. 그 다음 더하기, 자, 얘들아, 요 100x 보이지? 로그 100x는 얘가 2 더하기 로그 x인 거 이해했니? 그러면 2의 제곱인 4 곱하기 2의 로그 x 요렇게 일단 쓸 수가 있어요. 그래도 좀 복잡하니까 뭐 하는 게 좋겠어요? 치환하는 게 좋겠죠. 뭐를요? 2의 로그 x를 일단 다른 문자 t로 치환을 할 건데, 치환을 했으니까 범위를 잡아야겠지? 자, x 범위가 뭡니까? X는 1보다 크다. 자, x가 아니라 1보다 크대. 잘 봐. 이제 꼼꼼하게 봐야 돼, 이거는. 봐. X가 1보다 커. 그러면 로그 x는 뭐보다 커? 그렇지. 로그 1인 0보다 크겠지. 얘가 0보다 큰 수야. 그럼 2의 뭐시기는 뭐보다 커? 자, 야가 0보다 큰 거잖아. 그러면 2의 0보다 크다는 뜻인 거잖아. 맞지? 2의 0이 얼만데? 1이지. 그러면 야가 1보다 큰 거니까 t 범위는 1보다 크다. 이렇게 된 거야. 하나하나 맞춰가는 거다. 자, 그리고 이제 치환했으니까 y는 뭐라고 쓸까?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4t. 어디로 볼록? 위로. 아래. 위. 자, 축은 2. 근데 우리 t 범위가 뭐지? 1보다 크다니까 여기가 1이 있을 거잖아. 맞지? 1보다 크다. 이렇게 한 거지. 그러면 이 그래프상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겠죠. t가 뭐일 때? 2일 때. 맞지? 최대값을 가졌다 라고 말은 할 수 있어. 그럼 2 들어가면 마이너스 4 더하기 8이니까 4인 거잖아. 근데 t를 묻진 않겠지? t는 누구였더라? 이거잖아, t가. 그러면 2의 로그 x가 2다 이런 뜻인 거고, 그럼 로그 x는 뭐란 얘기야?
로그 x는 1이라는 거고 요 1이잖아. 그럼 x는 뭐라는 거고? 10이라는 거지. 그래서 x가 10일 때 최대값은 4였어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 유형 10번. 자, 이제 나왔네. 아들아, 이거는 더 이상 어떻게 정리할 수가 있는 건 아닌데 밑과 지수 자리에 둘 다 미지수가 있는 유형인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나는 x가 일단 궁금하면 얘들아, x가 이렇게 지수에 있으면 이렇게 끌어내리는 게 제일 좋은 거거든. 끌어내리는 행위를 할 수 있는 건 로그밖에 없죠. 그래서 양변에 로그를 씌우는데 그 밑이 얼마의 로그를 씌우나요? 라고 하면 밑이 얼마인 걸 씌워야 될까? 여기 주어져 있는 거. 항상 문제 안에 있는 거. 그러면 내가 양변에다가 밑을 2로 하는 로그를 딱 씌우는 거야. 여기는 y를 딱 쓰고 여기는 x에 마이너스 2 더하기 로그 2x 이렇게 쓰는 거지. 그러면 요만큼이 이 수의 지수인 거잖아. 이렇게 내리겠지. 그럼 내리면 마이너스 2 더하기 로그 2x 곱하기 로그 2x인 거죠. 그럼 전개를 일단 할게요. 로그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2 로그 2x라고 쓸 거지. 자, 이 문제는 얘들아 y의 최대 최소를 물었다고 생각을 하면 주어진 i는 y가 아닌 거예요. 이제 내가 바꿨으니까. Y가 아니라 로그 2의 y가 된 거죠. 그렇지만 너네는 치환을 하면 로그 2x를 치환할 거기 때문에 자, 만약에 로그 2x를 내가 t로 치환했다. 근데 x 범위는 있거든. X가 1이면 얼마니? 0. X가 16이면 4. 그러면 t 범위가 어떻게 됐어? 0에서 4로 바뀌었을 거야, 얘가. 그리고 이렇게 쓸 거다, 너네. 로그 2의 y는 이렇게 써야 돼. 로그 2의 y는 이렇게 써야 되지. 치환은 우변만 한 거니까. T제곱 마이너스 2t인 거야. 그럼 여기서는 y의 최대 최소를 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로그 2의 y의 최대 최소를 구할게요, 그냥. 이거 어디로 볼록한?
아래로. 아래.
아래로. 난 자꾸 반대로 얘기하는데. <laughs> 축은 얼마지? 1. 맞지? 축은 1. 자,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고? 0에서 4까지. 맞지? 여기 0, 여기 한 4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 자, 봐봐. 로그 2의 y라는 거는 t가 뭐일 때? 최대.
그렇지. 그러니까 t가 4일 때 로그 2의 y의 최대값은 이렇게 되는 거다. 알겠지? 그 여기다 4를 딱 넣으면 16 빼기 8이니까 얼마고? 8. 자, 그 다음에 t가 뭐일 때 최소? T가 1일 때 로그 2의 y의 최소값이 1 들어가면 마이너스 1인 거야. 근데 우리는 아들아 로그 2의 y가 궁금한 게 아니라 y가 궁금한 거야. 그래서 y의 최대값이라는 거는 로그 2의 y를 8로 잡으면 되겠지. 그 y는 2의 8제곱이니까 256. 그 다음에 y의 최소값은 로그 2의 y를 마이너스 1로 보면 되는 거야. 그 y는 얼마? 2분의 1. 이 두 개 뭐하래? 곱하래. 그럼 두 개 곱하는 거니까 128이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언제 이렇게 하라고? 밑과 지수에 둘 다 미지수 있을 때. 자, 이제 유형 11번 갈게요. 얘들아, 잘 봐봐. 문제는 로그와 로그를 곱해놨는데 뭘 물었어? 뭘 물었지, 문제에서? 뭐 최대 이런 거 묻고 있잖아, 맞지? 그러면 최대를 물었지. 곱하기에 최대를 묻고 있어. 그럼 일단 생각을 해야 돼. 아, 설마 내가 아는 그건가? 이런 생각을 하면 무슨 조건이 반드시 필요하냐면 일단 양수라는 것이 될 수 있는지 꼭 확인을 해야 돼요. 산술기하는요, 양수 조건에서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놈과 곱하는 게 이거 두 개니까 지금 맞지? 이 두 개가 부호가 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자, 갈게요. 4x가 있는데 x가 4분의 1보다 크거든. 그러면 4x는 1보다 크지. 1보다. 4x는 1보다 크지. 로그 1은 항상 얼마야? 0인데 얘는 1보다 커. 그럼 이 네모는 0보다 큰 거 맞아? 이해했어? 자, 다시 해보자. 여기 x분의 9가 있어. x는 9보다 작아. x, x로 나누면 x분의 9는 1보다 크지. 얘가 1보다 커. 그러면 로그 6의 뭐시기는 0보다 큰 거 맞아? 그럼 얘 무조건 양수, 양수인 거 확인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양수 조건 확인했죠? 두 가지입니다, 원래. 합의 최소를 묻든가 아니면 곱의 최대를 묻는다. 그럼 우리는 뭘 생각해라? 그렇지. 산술기하다 이 말인 거야. 근데 이 문제에서는 양수 조건 확보했고요. 곱의 최대를 물었잖아요. 그러면 산술기하 맞다, 알겠지? 자, 근데 산술기하는 무조건 식 자체를 쓸 때는 합으로 표현하셔야 돼요.
그래서 양수 더하기 양수의 꼴로 쓰셔야 되고 그 두 개의 곱이 루트 안에 들어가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요 두 개의 곱이 루트 안에 들어가게끔 변형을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로그 6의 4x 더하기 로그 6의 x분의 9, 양수 더하기 양수잖아, 맞죠? 얘가 뭐 이상이라고 쓸 거고 2루트 더하는 두 개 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가? 그 곱을 우리가 네모 처리할게. 쓰기 힘드니까. 요게 지금 네모란 뜻이겠지, 그럼 내 말은. 맞죠? 자, 그럼 얘들아, 좌변 봐봐. 로그 더하기 로그네? 밑이 같네? 뭐 할까? 진수의 곱으로 바꾸겠지. 그럼 로그 6에 뭐였을까? 그렇죠. 근데 로그 6에 36이 얼마더라? 2잖아. 그러면 여기는 2가 되고 우변은 2루트 네모가 됐어. 양변을 2로 나누면 여기 1이지. 그리고 양변 제곱해도 여전히 1이지. 그러면 이렇게 되지. 자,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놈은 1 이하니까 일단 최대값은 1이야. 최대값은 1입니다. 그런데 이 최대값이 언제 나왔을까? 이게 궁금한 거야. 우리 산수를 기하는 아들아, 이 등호가 있기 때문에 최대든 최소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데 그 등호 언제 생기지? 그 등호는 더하는 두 개가 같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로그 6의 4x랑 얘가 로그 6의 x분의 9가 같을 때인 거야. 그러면 4x와 x분의 9가 같겠죠? 그럼 x제곱은 4분의 9입니다. 그럼 x는 그렇지, 요 범위 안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x는 2분의 3. 됐나요? 나머지는 계산해 보세요.